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오직 믿음으로 얻는 구원입니다. 구원의 말씀을 잘 들으려면 성령과 동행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주님을 믿고 천국을 향해 가지만 무엇보다 누구와 동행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세상 사람과의 동행은 항상 끝이 안 좋기 때문이죠. 바울과 바나바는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배를 타고 밤빌리아 지역 버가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마가 요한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리죠. 영적인 카리스마로 바울이 금세 선교팀의 리더가 되니까 인정하지 못한 것입니다. 수행원이면서도 그 마음속에는 교만이 있었습니다. 요한은 부잣집 아들이라 환경부터 겸손하지 않았습니다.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가려면 험준한 토로스 산맥을 넘어야 했고 그곳에서 목숨까지 잃을 수 있는 위험한 여정을 앞두고 요한이 포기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바울 일행은 이런 기막힌 상황에서도 더 나아갔다고 했습니다. 도움되는 사람이 사라지고 환경이 더 어려워져도 내가 가야 할 길을 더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보내셨기 때문에 반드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구원의 말씀을 잘 들으려면 구속사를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안디옥에 도착한 바울 일행은 안식일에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에 들어가 바울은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사건에서부터 예수님의 부활에 이르기까지 일들을 구속사적으로 설교합니다. 바울이 우리 조상으로 시작하여 구약 성경을 요약한 것은 바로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해서였죠. 예수님이 구속사의 정점입니다. 우상쟁이 아브라함, 살인자 모세, 형편없는 사사들, 간음하고 살인한 다윗이라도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 예수를 세우셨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울은 유대인들이 위대한 왕이라고 생각하는 다윗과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예수님만이 참 구원자이심을 변론합니다. 또한 율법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고 말하며 말씀을 통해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환호하는 사람들에게 은혜 가운데 살아가라고 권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첫째로 영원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성령의 살리심으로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 성령의 일으키심으로 일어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증인의 삶으로 주님의 약속을 전파해야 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다고 전하니까 듣는 사람들이 살아난 증거가 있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삼십일 절에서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다시 살아나심을 여러 날 동안 보이셨다고 이렇게 답을 하죠. 제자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자 그동안의 양육이 무색할 정도로 어디론가 다 피하고 숨고 말았습니다. 그 때문에 주님은 사십 일 동안 여러 날 여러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신의 부활하셨다는 것을 일일이 확증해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닫은 문을 뚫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나타나셔서 못자국을 보여주시고 창자국을 직접 보여주시고 또한 두려워 떠는 그들에게 평강을 빌어주셨죠. 그들은 예수님이 부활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이 두려웠기 때문에 집에 모일 때마다 모든 문을 다 걸어 잠그고 그 속에서 벌벌벌 떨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문을 뚫고 들어오신 예수님께서 첫 마디가 평강을 선포해 주시던 것을 기억하시죠. 제자들은 부활을 보았는데도 불구하고 제일 무서운 것이 이방인들이 아니라 동족인 유대인을 그렇게 무서워한 것입니다. 부활을 경험한 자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평강인데 야망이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 평강을 누리지 못합니다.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평강을 빌어주은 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후에는 열두 제자 모두에게 주님이 오셔서 직접 양육해 주시니까 성령의 일으키심을 받아 십자가형뿐만 아니라 참수형을 받으면서까지 부활이 증인이 되게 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말씀으로 제대로 양육을 받고 결국은 성령의 일으키심을 받아야만이 이러한 증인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와 하나님의 살리심을 정확하게 약속의 말씀에 따라서 전파해야 성령의 일으키심을 받는 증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하나님이 낳아주셨기 때문에 성령이 일으, 성령이 일으켜 주셨던 것입니다. 일으키사는 하나님께서 살리신 자라처럼 능동태죠. 물론 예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수동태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이 낳아주셨고 하나님이 일으키시고 하나님이 살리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단번에 일으켜 주셨지만 성삼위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또한 직접 일어나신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 기억하시죠? 부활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살려주신 것이 틀림이 없지만 또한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 속에서는 예수님 자신이 또한 능동적으로 대처한 것이 있죠. 왜냐하면 자신이 직접 십자가에 선택해서 스스로 달렸기 때문에 그 속에서는 예수님이 스스로 부활한 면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살리시고 일으키심으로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이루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시편 이 편에 나와 있는 오늘 너를 낳았도다라고 하는 이 말을 이 오늘 이 사도 바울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로 풀고 있는 것이죠. 오늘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사망에서 일으켜 부활하게 하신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에게는 부활이 매일매일 일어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과거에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출애굽 이십 장에 나오는 십계명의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와 또 신명기 오 장에 나와 있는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다르죠. 예수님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의 천지를 창조하시고 칠 일째 쉬셨기 때문에 안식일이라는 이런 이유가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출애굽시켜 주셨기 때문에 그 출애굽을 기념하기 위해서 안식을 누린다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바로 주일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유는 바로 기독 교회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천지 창조와 해방이 이 부활이라고 하는 이것으로 구속사가 완전히 완성되었기 때문에 그 두 개는 필요 없고 이것만이 중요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모든 구속사의 해방이요 참된 안식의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 있다는 그런 뜻이죠. 시간을 초월하여 존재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은 모든 시간이 오늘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육 일 지나고 칠 일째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살아난 것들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사백오십 년을 어떻게 참을 수가 있지 하겠지만 하루를 잘 참는 것이 사백오십 년을 참는 방법입니다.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예수가 없으면 다 헛살을 경영하는 것이 되고 말죠. 예수님을 죽인 빌라도나 세상 권세자들을 보고 이 하나님이 쓴웃음을 지으셨다고 시편 이 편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오늘의 이 사소한 명령에 순종하면 거대해 보이는 세상 권세도 사소하고 시시해 보이기 때문에 권세자가 나를 핍박해도 웃을 수 있고 속으로 비웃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웃음에 동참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바로 말씀 묵상 아니겠습니까? 말씀 묵상을 근거로 한 이러한 세상의 가치관을 이겨내는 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이렇게 참된 평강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낳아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고 결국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서 통치자로서 좌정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그 통치권이 오게 되죠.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바로 고린도서에서도 말했고 또 요한계시록에서도 우리가 그 보좌에 앉게 해주신다고 일곱 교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자에게는 하나님의 보좌에 앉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말은 바로 마지막 심판 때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그 심판에 동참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때 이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낳아주시고 나도 낳아주신 겁니다. 이와 같이 기가 막힌 부활의 증인이 되려면 내가 하나님의 대리자로 살아, 살아야 하는 이 엄청난 신분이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뭐 롱펠로의 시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렇게 허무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부활하고 살아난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바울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과 예수님의 차이를 잘 설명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구원자요 의인이며 메시아의 모형이지만 그는 죽은 뒤에 땅에 묻혀 썩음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썩음을 당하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메시아의 모형일 뿐이라는 거죠. 진짜 메시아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다윗에게 주신 거룩하고 미쁜 은사라고 하는 말은 신실한 언약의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겠다는 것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근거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다윗과 예수님 시대 사이에 천년이 있는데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가 장사된 후에 무덤에서 부활할 이 부활을 이 천년 전에 미리 내다보았다는 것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순종하는 종이 되어 배 밑창에서 노를 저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도 취하지 않으니까 이런 사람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보게 하셨던 겁니다.
베드로가 목격한 부활의 주님은 바울이 천년 전에 미리 본 그리스도의 부활과 똑같다는 그런 뜻입니다. 죽음과 약속과 부활을 미리 본다면 이것이 믿음이고 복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본 증인으로 살아가려면 우리는 인생이 짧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보고 나의 나중의 부활을 미리 보아야만이, 장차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을 미리 보아야만이 우리가 현재 당하는 고난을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절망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과 베드로는 이 부활의 주님을 보았지만 오순절 성령 강림 전까지는 그 능력을 하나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임해야 부활이 제대로 임하는 것입니다. 부활을 단순히 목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활의 능력을 내가 성령을 통해서 체험해야 한다는 것이죠. 나의 모든 사건은 성경 속에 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미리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일으키심으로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내가 지금 당하는 사건이 다 있습니다. 과거에 십 년 전에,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일어난 사건인데 아직도 나는 그 사건의 상처 속에 갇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그 해결의 길이 바로 성경 속에 있는 겁니다. 오늘 지금 당하는 사건도 성경 속에 있고요. 앞으로 당할 일도 모두 성경 속에서 말씀으로 해석하면 내가 당하는 사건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이죠. 오순절 성령 강림은 결국 다시 사는 부활을 사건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 십자가의 죽음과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지 않고는 이 성령의 일으키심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그렇다면 다시 살아나서 증인이 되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시고 구원자가 되셨다고 날마다 외쳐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 묵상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으로 나의 삶을 하나씩 하나씩 해석해 나가는 것이고 결국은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나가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부활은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과 같고 그의 부활은 두 번째 탄생입니다. 거듭나면 다시 사는 것이고 천지가 개벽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분을 믿고 따르는 것만이 우리가 영원한 구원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우리에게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부활하여 지금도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둘째는 믿음으로 의롭게 됨입니다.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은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바울은 율법이 아니라 오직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말합니다. 이처럼 구원은 내 능력과 내 힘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구속사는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죄 사함을 알 수도 없고 의롭다 하심을 얻지도 못한다는 말입니다. 모세의 율법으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주어지는 의로움이 아니라면 누구도 의로워질 수 없고 죄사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시인할 때 차별 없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구원의 은혜 앞에서는 그 누구도 자랑하거나 내세울 것이 없는 것이죠. 바울처럼 예수로 시작해서 예수로 끝나는 그 문자적으로도 예수님 이야기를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선지자들의 저주와 경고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것이 너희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정의가 다 굽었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렇지 않아. 너희들은 모두 바벨론으로 잡혀갈 거야. 정의가 살아있지? 뭐 이렇게 응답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환경보다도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거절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지속적으로 조심하는 것만이 이 재앙이 우리에게 미치지 않는 유일한 길인 거죠. 사십일 절입니다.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우리는 태어나서 죽지 않고 환경이 바뀌기만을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속에는 근원적인 두려움이 있습니다. 정답은 내가 변하는 것인데 우리는 환경이 변해주기만을 바라고 있고 그 환경이 안 변할 것 같으니까 두려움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것이죠. 환경이 변하기를 바라는 기도는 성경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성경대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이 환경을 변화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변화시켜주는 것입니다. 나로 하여금 환경을 이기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평강을 주시는 거죠. 십자가를 가졌기 때문에 부활이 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항상 나를 훈련하기 위해서 등장하는 몽둥이가 있다고 하십니다. 그 몽둥이는 나보다 더 악한 존재입니다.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앗수르를 사용했고 남쪽 유다를 멸망하기 위해서 바벨론을 사용하셨습니다. 앗수르와 바벨론이 이스라엘과 유다보다 의로워서 심판하는 몽둥이가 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악하기에 반드시 나보다 하나 더 악한 사람과 사건으로 나를 훈련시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원리를 알고 해석이 되면 어떤 환경에서도 일으키심을 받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리심을 받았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일어나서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나를 낳아주셨다고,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다고, 하나님이 나를 일으켜주셨다고, 그래서 나는 썩음을 당치 않는다고 외치고 전파해야 합니다. 성도는 보이는 나라에서 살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조금씩 천국에 반응하게 될 것입니다. 바울의 간증은 썩음을 당치 않으시는 부활의 주님을 힘입어서 우리가 죄사함과 의로움을 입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이 안 들리면 조상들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경고하고 깨우치기 위해 주셨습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자로서 역사와 말씀을 통해 경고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믿음으로 값없이 주신 구원 앞에서 내가 자랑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셋째는 은혜 가운데 있으라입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성경의 내용을 부분적으로 수용해서 인본적으로 해석하는 유대교 랍비들의 설교의 식상에 있던 청중들은 구속사적인 성경의 핵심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선포하는 바울의 설교에 큰 감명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말씀에 반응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자꾸 말씀을 듣고 싶고 그래서 말씀을 듣는 구조 속에 있고 싶은 것이죠. 바깥으로 나가고 있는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가면서 다음 안식이라도 말씀 전해주기를 거듭 부탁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광경입니까? 유대교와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딱 한 번 설교를 듣고 이렇게 말씀이 들려서 따랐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바울 일행이 험준한 토로스 산맥을 넘어 백육십 킬로미터를 걸어 이 먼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온 보람이 있었습니다. 마가 요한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순간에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더 나아가야 하리니라고 하면서 이렇게 나아왔더니 이 최고의 열매를 거두게 된 것이죠.
사십삼 절입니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때 바울과 바나바가 더불어 말하기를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러 있으라고 거듭 권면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상에 젖어 있으라는 말이 아니라 들은 말씀 안에서 살아가서 열매 맺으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복음의 결론은 죄 사함으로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서 잘되기보다 도리어 육이 무너져야 영이 세워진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때 복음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을 들은 다음에는 결단이 필요하고 그리고 적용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때 힘들지만 잘 버티고 인내하려는 것이 은혜 가운데 머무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 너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하라고 하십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것을 삶 가운데 적용하기 위해서 아주 작은 삶을 미분해서 내가 그 미분한 만큼만 오늘 변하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적용하는 것, 그것이 하루하루 모였을 때 결국은 내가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한 변화를 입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힘들지만 잘 버티고 인내하는 것이 은혜 가운데 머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서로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야 서로의 관계도 유지되지 않습니까? 불의한 이 세상에서 은혜라고 하는 것은 감상적인 것이 아니고 때마다 십자가를 길로 놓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안식일에도 온 시민이 그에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이게 되죠. 사모하면 저절로 와보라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정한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진정한 성령의 공동체가 세워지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늘 예배를 통해 은혜 받기만 원하지 정작 들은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지만 우리가 여전히 죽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복음 안에서 사는 것만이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인 구원에 이르는 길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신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나를 살려주셨는데도 삶의 모든 부분에서 일어나 걸어야 하는데도 아직도 일어나지 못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내 속에는 여전히 두려운 유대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모두 걸어 잠그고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두려워 떨면서 아버지 하나님 어찌할 거라고 하고 있사오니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임을 깨닫고 구원 앞에서 그 어떤 것도 자랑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부활의 주님을 미리 보고 하나님이 나를 낳아주셨다는 것을 깨달아 다른 사람은 생각하지도 못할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의 삶과 십자가와 부활을 계속 외치고 여러 날 여러 모습으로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나의 사십 일 동안 계속 외치고 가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 힘이 없어 썩어질 몸이지만 주께서 썩지 않게 해주시기에 너는 내 아들이라 해주셔서 끝까지 의롭다고 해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씀이 안 들리는 자는 심판을 당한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것은 협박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힘든 환경 속에 놓여 있어도 내가 문제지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일어나 걷기 원하오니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믿고 일어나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에서 일어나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일어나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악한 마귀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이 낳아주신 대단한 신분인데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보지 못해서 이 땅에서 이렇게 썩어짐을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지 남편으로 살고 돈으로 살고 명예로 살고 권세로 사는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해주셨기 때문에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광교우리들 교회가 하나님이 나 주님 안에 있다는 신분의식으로 성령의 일으키심을 받는 영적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각자의 고난에서 환경만 바뀌기를 원했던 것을 회개하고 미리 보는 부활로 썩음을 당하지 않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공동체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